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네, 이화그룹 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기사, 슬픈 기사가 하나 이제 떠 있죠. 네, 슬픈 기사가 하나 떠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한둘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도 동영상에서 이야기를 좀 했고요. 네, 이, 이것도 좀 알아보고요. 기사 내용도 좀 알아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기사가 실린 것은 아무래도 지금 이제 가처분 신청을 내놓고 있는 이화그룹들의 조금은 더 플러스적인 이점으로 작용이 좀 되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과거에 이 기사를 송고한 분이 계속 그 이화그룹에 대해서 우호적인 기사들을 많이 썼었죠. 네, 그분이 이번에 시리즈로 상폐되는 기업들에 대해서 아쉬운 기사를 아마 게재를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거 좀 알아보고요. 네, 무슨 기사냐 도대체 뭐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네, 그리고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각 사별로 어, 매각을 할 수 있는 거를 좀 매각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요, 상장 폐지되기 이전에 뭔가 챙기겠다 그런 의도가 좀 강하지 않느냐, 네, 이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엉뚱한데 자꾸 집중하지 마시고 뭐 액트 가입을 해서 여기에서 지분 결집을 좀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 쪽으로 모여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뭐 이곳저곳에서 뭐 연대 구성한다 해가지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오합지졸처럼 분산이 돼서는 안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예. 당연히 소액주주연대 김현 대표 중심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이유가 한 가지 딱 있어요. 여러분, 지분 결집이 되는 게 가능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이화그룹 외에 그 매집을 할 수 있는 종목, 자, 이런 데서는 좀 손실을 만회해서 어, 대박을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영상 후반부에 매집을 할 만한 종목, 네, 이 종목을 영상 막판에 제가 드릴 테니까 참고로 해서 여기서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화그룹 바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이런 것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을 꾸미는데 네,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네, 저도 어, 이화그룹의 회생을 위해서 좀 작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방송을 드릴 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말씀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기사 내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기사 내용. 어, 바로 여러분 요거죠. 어, 사억 투자한 주식 돌연 거래 정지돼서 어, 자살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하고 이제 유명을 달리하신 분, 그분에 대한 기사를 이 공병선 기자님이 올려주셨습니다. 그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가 얘기를 했듯이, 네, 이분이 이화그룹의 회생을 위해서 상당히 좀 기사도 많이 올려주시고, 어, 어, 굉장히 그 애쓰신 분이에요. 네, 이분이 이번에 시리즈로, 시리즈로 계속 이제 이 상폐건의 상폐 간소화에 대한 이 뭐라 그럴까요? 아쉬움을 글로 이렇게 이제 앞으로 계속 실는다고 하십니다. 아, 여러분들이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어, 그리고 좀 사기로 올려주는 그런 글들을 많이 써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여기 뭐 댓글도 쭉 나오죠, 여러분. 네, 댓글도 쭉 나옵니다. 여하튼 상폐 간소화로 지금 현재 좀 더 어려워진 그런 상태입니다만은, 아, 이런 건에 대한 기사들이 자꾸 나오면서 좀 더 유리한 위치로 상폐금지 가처분 소송권 제기한 건에 대한 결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하튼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은 또 드리겠지만, 어, 여하튼 여러분들이 좀 더 이런 건에 대한 실시간 소식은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실시간 정보를 바로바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텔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리고요. 자, 결국 이제 이렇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에 대한 기사가 나왔는데, 자, 김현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또 동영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누가 우리를 사지로 몰았는가. 네, 그래서 그 내용이 스크립트로 전부 나와 있죠. 스크립트로 나와 있어서, 자, 그 내용을 쭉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스크립트 원고입니다. 결국은 이제 나가야 될 사람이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될 사람이 안 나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결과로 이루어진 거 아니냐, 막 그런 얘기를 김현 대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셨고요. 어, 이런 이사진의 나가야 될 이사진의 퇴임이 지금이라도 좀 이루어져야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음, 결국은 이제 그겁니다. 음, 나중에 이제 동영상 한번 쭉 보시고요. 어, 논점은 그거예요, 여러분. 논점은 뭔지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 해서 이제 스크립트 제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길죠? 예, 나중에 한번 동영상 보시고요. 네, 논점은 그겁니다. 이렇게 나가야 될 사람 나가야 되는데 그거 안 돼가지고 상폐됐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단합이라는 거죠. 단합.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게시판 그런 데 보면 이곳저곳에서 뭐 어, 연대를 구성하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꾸 그 소액주주연대에서 가지를 치려고 해요. 다른 분들이. 이런 것들은 다 쓸데없는 겁니다. 예, 이런데 절대 그 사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소액주주연대 쪽으로 단합을 해서 액트의 지분을 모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예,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 쪽으로 힘을 실어줘야 될 거예요. 어, 그게 아까 제가, 어, 어떤 그, 그런 단합이 왜 가능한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아이디 같은 경우 지분 구조를 보십시오. 자, 소액주주가 이 보라색이에요. 소액주주가 대개 한 칠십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말이에요. 여러분 소액주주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럼 이 지분 결집이 안 되겠어요? 지분 결집 충분히 됩니다. 그죠? 이화전기 같은 경우 지금 이렇고요. 이아이디도 볼까요? 네, 이아이디도 마찬가지예요. 칠십사 퍼센트죠. 칠십사 퍼센트. 이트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트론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예요. 칠십 퍼센트. 흩어져 있지만 이걸 모으면 큰 힘이 되는 겁니다. 액트에서 지분 못 모을 것 같아요? 충분히 더 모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단 액트에서 지분을 모으고 나중에 이제 어떤 결과가 되느냐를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죠? 일단 액트에서 지분을 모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아, 나중에 정리매매를 하시든 아니면 정리매매 안 하고 소액주주연대 말대로, 어, 비상장으로 끝까지 가서 정리매매 하는 것까지 지분을 취득해서 그렇게 가는 방법이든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일 단계적으로 액트 지분을 모으는 게 선결 수순입니다. 선결 수순. 이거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결과가 나오는 거 보고 안 좋은 상황권으로 갈 경우 뭐 이를테면 정리매매 하냐 비상장으로 가느냐 이거는 나중 생각할 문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의 소액주주 지분들이 많은데 아, 왜 못 모으겠어요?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못 모으겠습니까? 소액주주들이 이렇게 많은데 모두가 한마음이 되면 돼요. 그렇게 볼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싶고요. 음. 어, 그리고 여러분, 예, 요거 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매매 그러면 하는 분 있고 안 하는 분이 있는데 어떡할 거냐. 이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하세요. 그때 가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단 먼저 하는 수순부터 우리가 해 나가면 되는 걸, 되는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되고요. 지금 여러분 그래서 하여튼 누가 우리를 사지로 몰았는가 그런 제목하에 김현 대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은 따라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 물론 김현 대표 얘기대로 지금 청원 있죠. 청원, 국민청원. 이거는 잘 안 모이고 있어요. 오천 명대에서 쉽게 늘어나질 않네요. 이게 오만 명 정도 돼야 된다고 그랬죠. 삼월 이십이일까지. 근데 지금 진전 속도가 느립니다. 이거는, 어, 여기서 오만 명 모아서 청원해 봐야 실제로 상정이 제대로 되는 경우를 못 봤다. 이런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의 이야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청원이 좀 호소력이 약하다는 거죠. 이게 호소력이 약하기 때문에 결국 액트로 어플을 그 액트로 어플을 그 핸드폰에 하셔가지고 여기서 가입을 하시는 것이, 지분 결집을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길이다. 그게 주주들의 힘을 보여줄 수 있고 나중에라도 주주들이 유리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왜냐하면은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자산 자꾸 매각하는 건의 재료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각 사별로. 이거는 결국 말이죠. 어, 정리를 해서 현금으로 취해가지고 이걸 뭐 어떤 식으로 빼먹는지 안 빼먹는지는 모르겠지만 현금으로 만들면 아, 요거 일단 작품을 만들기가 쉬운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어, 그런 건들이 사측에서 어, 어, 내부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뭐 그런 것들을 공식적으로 갖고 있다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좀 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어, 그걸 뭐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 생각으로는 좀 그래요. 아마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도 그런 것들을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산 매각돼서 좋은데 하나하나 개별 자산 매각되는 것이 예, 나쁠 건 없지 않느냐, 현금 들어오니까. 그러나 이것이 용도가 어떻게 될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죠? 김현 소액주주연대 대표가 뭐 이사로 들어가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이 현금을 유용을 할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걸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통째로 무슨 뭐 사별로, 아, 통째로 아니다 하더라도 뭐 사별로 이게 매각이 좀 돼가지고 어, 경영진이 뭐 바뀐다든가 막 이런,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것은 어, 호소력이 있는 것이고 가능성이 좀 생기지만, 아, 사별로 일부 자산들을 매각하는 것은 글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 매각한 현금이 어떻게 쓰일지, 기업에 남아있을지 아니면 다른 주머니로 셀지 이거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김현 대표는 액트 지분으로 결집을 하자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어중이 떠중이 있는 대로 자꾸 뭐 지분을 갖다가 분산하시면 안 됩니다. 이쪽으로 몰아서 소액주주 지분이 각 사별로 한 칠십 퍼센트 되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 꼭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움직여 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소액주주 연대 중심이 돼야 돼요. 단일 대어로 가야 됩니다. 사입이 지분 모으는 곳은 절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어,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가처분 신청을 한 곳들 중에 이제 케이에이치 그룹들도 많이 예, 눈에 띄죠. 근데 이 케이에이치 그룹도 좀, 어, 일단 벤치마킹을 해야 된다. 막 그런 기사도, 어, 뭐 나와 있기는 합니다. 나와 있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은 아, 뭐 케이에이치 그룹 뭐 해가지고 좀 나오죠.
네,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어, 나오고 있고 뭐 그렇긴 합니다. 예, 지금. 근데 어, 일단 케이에이치그룹하고 또 이화그룹하고는 좀 틀려요. 케이에이치그룹 같은 경우는 아, 예. 회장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다 도망갔어요, 해외로. 어. 근데 지금 현재 김영준 전 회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지금 남아있잖아요. 그죠? 보석으로 잠깐 풀려나 있을 뿐, 뿐이죠. 그러니까 좀 차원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에이치그룹의 가처분 신청건의 결과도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 이쪽하고 똑같다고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가처분 신청하고 그 결과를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게 좀 있죠. 이런 건들도 이런 것들 어, 하여튼 그 결과가 나오는 대로 좀 보고 좋은 얘기 또 나쁜 얘기 있으면 어, 제가 실시간으로 좀 어, 보내드릴 거고요. 어, 여하튼 지금 이아이디나 이화전기나 이트론과 관련해서 실시간적으로 하여튼 나오는 재료들은 모두 어, 여러분들한테 빨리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은 액트에 일단 가입을 하시는 것이 좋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잘 모르시면 액트 가입 그래가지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좋겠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음, 하여튼 여러분들이 어, 이화그룹과 관련돼서 뭐 실시간 정보나 궁금하신 거, 네, 이런 것들은 아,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 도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십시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거기서 실시간 소식 듣고 실시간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가 궁금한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아, 그렇게 문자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소식 들어오는 대로 바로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했죠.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아, 이 종목에서는 꼭 대박 좀 내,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어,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텐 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예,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예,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네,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